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대화제약 한번 볼게요. 일단 긍정적이죠. 왜냐하면은 좀 과하게 빠졌던 이러한 친구들이 아이고 미안하다라는 사과를 하면서 시장이 조금 올라와 준 것 같아요. 특히 수요일날 과하게 빠졌던 바이오 친구들. 어제 올라왔던 친구들 보면은 유한양행이 또 좀 과하게 빠졌는데, 얘 못 올라왔네. 그렇네요. 얘 왜 또 죽었냐? <laughs> 아니, 얘 어제 종가까지는 괜찮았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또 죽었네요. 좀 아쉽다. 그렇죠. 어제 한두 시까지는 괜찮았는데. 그리고 뭐 온코닉 테라퓨틱스, 얘도 과하게 떨어지진 않아서 버텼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고, 셀트리온도 버텼기 때문에 뭐 오히려 어제 빠졌고, 뭐 지금 바이오주들이 좀 옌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화제약이 좀 생각 이상으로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결국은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야 이거 18 마지노선이다 했던 이 구간을 다시 지옥에서부터 말아줘 올라왔거든요. 하나의 이 밑으로 빠진 라인이 해프닝으로 끝났어요. 그러면서 또 이 윗꼬리 단 거 보이시죠? 이 윗꼬리 단 거 또 어디서 맞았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냥 이쪽 라인 부근으로 딱 떨어지니까, 그렇죠. 희한하죠. 그렇죠. 이쪽 라인 딱 근처에 오니까 그냥 맞고 떨어진 거잖아. 이게 그래서 이 지지 저항선이라는 게요, 그냥 내가 그냥 갭이 비었으니까 이거 지지선입니다, 저항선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요러한 움직임들이 계속 차트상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봐봐, 계속해서 이 밑에서부터 꼬리 남기고 꼬리 남기고 꼬리 남기고 개같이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이러한 지지 저항, 지지 저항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고민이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이 15,000원 라인을 사수를 했다고 여기서 이 대화제약을 들어가는 게 맞나? 아니면은 이 라인을 살짝 뛰어넘어서 16,000원 넘어서 들어가는 게 맞나? 아니면은 계속해서 이 여기도 그렇거든요. 이게 17,700원 라인이거든요. 17,700원 라인에 저 왼쪽에 갭이 하나 있는데 이 구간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그 왼쪽에서 여덟, 아홉 번 해가지고 거의 10번을 저항을 했던 이 천장을 뚫어주고 나서 들어가는 게 맞나? 대화제약에 대한 매매 포인트는요, 계속해서 고민을 하게 만드는데, 결국은 이런 것들은 시장을 보면서 조금 판단을 하는 게 맞긴 하지. 지금 시장 자체는 일단 호전적이에요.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좀 안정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미국이 일단 영국이랑 무역 합의를 했고, 덕분에 비트코인도 와, 더 올라가죠. 올라가고, 뭐 이것도 올라가고.
뭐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굉장히 좋은 시장을 유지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대화제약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뭐 지금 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 대화제약 이거 제가 매수할 때 형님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어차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 꾸준히 볼 거잖아. 내가 아침에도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내가 오늘 아침에 만약에 대화제약을 살 마음을 어느 정도 한 60% 이상 먹었다면 영상을 이렇게 지금처럼 찍거든요. 그리고 사면은 샀다라고도 이야기하고 뭐 팔았으면 팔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니까 영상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은 대화제약 영상 보실 수 있으실 거고. 그리고 나도 형님들 주식 수익으로 먹고 사는 놈이에요. 나도 애가 3명인데요. 애 셋이나 낳았어요. 애국자죠. <laughs> 막내가 6살이고 둘째 딸이 8살이고 첫째가 11살인데 얘네들 있잖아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막내요. 영어 유치원 보내는데 한 달에 200 내요. 숨만 쉬어도 200이 나가요. 애들 교육비로. 막내만. 내 월급으로는 애들 학원비 내면 끝이 난다는 거야. 집 대출금도 있으니까. 회사에다 대출을 해가지고 그냥 차감을 해갑니다. 예. 뭐 그래가지고 나는 좀 솔직히 힘들어. 솔직히 많이 힘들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수익을 내서 이걸로 카드비도 내야 되고 생활비도 써야 되고 뭐 보험비도 내야 되고 이번 어버이날 같은데 부모님 용돈도 드려야 되고 뭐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장인 장모는 용돈 안 줘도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문자를 장인 장모한테도 공유를 해주는 거거든요. 아니 장인 장모 돈 많이 벌어. 나한테 맨날 돈 벌었다고 자랑해. 박서방 뭐하나 하면서. 예. 아유, 내 성을 나도 모르게 밝혔네. 예, 박씨입니다. 뭐 어찌되었던 그래가지고 이거 형님들도 공유를 해드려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공유를 해드리는데, 내가 졸라게 주식을 잘한다 이게 아니에요, 형님들. 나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나도 틀릴 때도 있고 나도 사펄 때가 많아. 여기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는 거는 내가 주식에 대해 인정을 하는 거는 내가 주식에 대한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얼마든지 수익을 계속 낼 수 있으니까. 어제도 사펐어요, 솔직히. 대형포장 그냥 6% 시초가에서 들어갔는데 뽕 뜨다가 가라앉았어. 나는 아침에 김문수 형님이 인터뷰하고 단일화 뭐 이야기하는 거 없길래 뭔가 좀 있나 싶어가지고 그걸 들어갔었는데 뭐 아무것도 없었죠. 그러나서 이제 시장이 좀 회복하는 시장이라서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그리고 온코크로스 이것도 올라갔다고 좋아하고 물렸던 게 올라가니까 좋아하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나라고 항상 완전 무결한 투자를 한다는 건 아니에요. 자랑하는 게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일에는 점심때는 파기환송심 뭐 그거 해가지고 형지 글로벌 이런 거 들어가가지고 야씨 10% 이상인데 팔자 하면서 2시간 그냥 매매하니까 10% 나왔죠. 여기다 그것보다 더 아침에는 한덕수 관련주 들어가가지고 뽕 뜨잖아. 그러니까 한덕수 관련주 들어가가지고 그냥 13% 정도 수익이 나왔고요. 뭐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연휴 전에는 형지 글로벌 올해 이것도 사실 파기환송심 나와버리면서 다 하한가 간다고 생각하고 하한가에 걸어놨었는데 이재명 관련주고는. 근데 하한가 안 가니까 시초가로 바꿨고 냅두니까 수익이 나오잖아. 내가 최고점에서 못 팔았어요. 몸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서 MRI 찍고 왔는데 그래서 수익이 이 정도 나오는 거야. 합의 40%. 이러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내 투자 자체에 대해서 확신감을 가지는 거고, 대화제약도 뭔지 몰라도 내가 사는 타이밍부터 쭉 올라갈 거라고 나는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그 사는 타이밍 자체로 고심을 졸라게 많이 하고 있는 거지. 형님들, 이거 형님들도 공유해드려요. 막말로 내 장인 장모도 공유해드리고 있고, 나도 이걸로 매번 수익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주식 쪽으로 수익이 안 나오면은 나 진짜 좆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따라 하실만 할 거예요. 대화제약도 사고 나서 저 위쪽에 5만원 4만원 가서 정리할 때까지 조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런 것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뭐 얼마든지 내 개인 매매 문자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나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나 좀 눌러주세요. 구독이랑 좋아요나 좀 눌러주시고 제 개인 매매 이거 좀 공유하던 거는 얼마든지 그냥 공유 받아가시고 장사할 생각도 없으니까 받아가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대화제약 지금 힘드신 분들 많거든요. 좀 많은 분들이 보고 으쌰으쌰 할 수 있게. 그리고 나는 요거 으쌰으쌰 한 걸로 그냥 유튜브 수익이나 많이 잡혀서 나도 요걸로 재미나 좀 볼 수 있게 그렇게 좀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제 개인 매매 문자야 뭐 비싼 거라고 내가 이걸 아끼겠습니까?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시고요. 자, 그럼 이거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나 좀 남겨놔 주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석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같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